안녕하세요. 헤븐 인 더 스트릿의 비보이 홀리원입니다. 서서 이렇게 Indian step이나 side step 같은 거라는 걸 top rock이라고 하죠. 이제 위에서 노는 거. 반대로 앉아서 하는 거 있잖아요. 대부분 뭐 footwork, floor, 기타 뭐 이런저런 동작들은 down rock이라고 총칭을 합니다. Top rock에서 down rock을 이어주는 동작을 go down이라고 하는 건데, 가장 많이 사용하고 쉽게 배울 수 있는 동작을 우선적으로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습니다. 처음에는 Indian step을 먼저 한번 해요. 자, Indian step. 이 상태로 이 다리를 마치 토마스 할 때처럼 뒤로 쭉 뻗어주고 손을 갖다 대면 돼요. 자, 다시 한번 Indian step을 한번 하고 go down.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됩니다. 자, 너무 쉽죠? 뒤에서 한번, 뒤에서 한번. 여기서 Indian step을 한번 하고 대각선으로 편하게 짚어주고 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됩니다. 쉽지만 많이 사용하는 go down이고, 이 기본 동작에서 나오는 응용 동작을 제가 두 개를 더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묶어서 Indian step을 한번 하고 뒤로 와서 짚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를 살짝 뛰면서 옆으로 교차를 해주는 거예요. 하나, 둘. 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뒤로 Indian step을 한번 하고 착지하면서 손 짚고 여기서 크로스로 점프. 이거를 점프를 막 이렇게 위로 뛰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면 멋이 없어요. 최대한 다리를 옆으로 벌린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넓게 하나, 둘. 다시 보여드릴게요. 최대한 천천히. Indian step 짚고 점프, 하나, 둘, 셋. 자, 굉장히 기본 동작이지만 여기에 포인트 하나만 주니까 완전 다른 동작이 됐죠. 여기에 하나를 더 줘볼게요. 우리가 배웠던 one step까지. Indian step, 첫 번째 기본 go down, 점프. 이 상태에서 무릎을 대고 one step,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뒤로 Indian step, 뒤로 점프, 무릎 대고 one step, 짠. 무릎을 안 대고 그냥 one step을 해도 상관없는데 아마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무릎을 대고 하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중심 잡기가. 순서를 바꿀 수도 있어요. 이거는 go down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인데 똑같은 동작을 순서만 바꾸면 더 멋있거나 혹은 다르게 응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Indian step을 하고 이렇게 왔잖아요. 이 상태에서 one step을 먼저 한번 하고 점프를 한 다음에 이렇게 나가도 된다는 얘기죠. 꿀팁입니다. 기억 꼭 하세요. 시작은 무조건 Indian step부터 갈게요. 그러니까 뭐 한 번을 하든 두 번을 하든 상관없는데 이거는 두 번을 이렇게 하고 가는 게 더 편하거든요. Indian step과 go down을 합쳤을 때 짝수 박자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처음에 Indian을 두 번 하세요. 둘, 셋, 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왼손 freeze 기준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오른손으로 freeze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 동작을 반대로 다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다리를 뒤로 가면서 살짝 내려가 주세요. 하나. 그 다음에 왼다리를 뒤로 가는데 이게 이렇게 가면 안 되고 그냥 바로 이 무릎선에 맞춰서 그냥 뒤로 살짝 짚어주고 그 다음에 6번 자세. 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됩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이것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동작이에요. 처음에 Indian step 하나, 둘, 셋, 넷. 이 상태에서 오른손 짚으면서 하나, 둘, 셋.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세 번째는 knee switch, 무릎을 바꾸는, 이거는 이름이 있어요. 자, 다 앞에 거는 기억이 안 나. 인디언 스텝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그냥 기본이니까 연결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한 번씩만 해보겠습니다. 자, 인디언 스텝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이 상태에서 인디언 스텝을 했을 때 보폭이 이 정도라고 치면 knee switch를 하기 전에는 인디언 스텝 한 다음에 살짝 넓게 띄워주는 게 좋아요. 이 상태에서 왼쪽 오른쪽 상관은 없긴 한데 왼쪽 프리즈는 왼쪽, 오른쪽 프리즈는 오른쪽으로 먼저 꺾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왼쪽으로 꺾으면서 무릎을 바닥에 살짝 옆으로 틀어줍니다. 이게 90도, 90도 이렇게 되면 조금 간지가 난다는 거. 이 상태에서 둘, 무릎을 꿇어줘요. 그 다음에 셋으로 마지막에 셋 하고 왼손을 이쪽에 바닥을 짚어준 다음에 오른다리를 살짝 들면서 왼다리를 앞으로 하나, 둘 뻗어주시면 되고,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다시 한번. 자, 처음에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 앞을 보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무조건 빨리 하지 말고 이렇게 카운트를 맞춰서 해야 돼요. 처음에 천천히 할 때부터 카운트에 맞춰서 연습을 해야 나중에 노래를 완벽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뒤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로. 인디언 스텝, 인디언 스텝, 뛰고 왼쪽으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저 완전 이쪽으로 보든가 이쪽으로 보든가 해야 돼요. 하나, 둘. 보겠습니다. 응용 하나만 더. 자, knee switch를 그냥 가면 이게 재미가 없잖아요, 방향을. 그래서 한 번 더 스위치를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가냐면 하나, 둘, 셋, and 넷. 이해되시나요? 아니면 반대로 하나, 둘, 셋, and 넷. 처음에 그냥 하나, 둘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무릎 조심하시고요. <laughs> 자, 처음에 오른쪽으로 한번 갔다가 페이크다. 둘, 셋, 넷 이렇게 가는 거랑 아예 두 번을 더 반복을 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찍고 다시 하나, 둘, 셋. 이 상태에서 하나, 둘. 뒤로 한 번만 더. 자, 다시. 자, 인디언 스텝 딱, 인디언 스텝 딱. 그 다음에 원래는 이렇게 가지만 왼쪽으로 한 번 갔다가 한 번, 둘, 셋 이렇게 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내려가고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이렇게 세 가지 기초 고다운 그리고 약간의 응용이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이 밖에도 필요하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다 알아주시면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노력해서 빠르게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